당신의 탈모 상태 괜찮으십니까? 탈모 상태의 여러 케이스를 같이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분은 머리숱은 많으신데 헤어라인에 약간의 두피 비침과 뚝 끊겨있는 구렛나룻으로 헤어라인은 그라데이션 기법으로 점점 더 헤어라인 안쪽으로 진해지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물감 칠해놓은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작업해드렸습니다. 구렛나룻은 스칼렌 standard sideburn 디자인을 적용해드렸고요. 얼굴선이 강조되고 작아 보이는 효과를 주어 전보다 훨씬 더 트렌디한 느낌과 건강한 느낌으로 바뀌셨습니다. 세미라인 작업은 가르마를 자주 타시거나 선천적으로 모발이 얇아 두피가 비치시는 분들이 받으시면 좋은 라인입니다. 헤어라인, 구렛나룻 디자인, 측두부 tone on tone 작업은 베이직 라인과 동일하게 진행되시고 tone on tone 작업이 세 번이 들어가서 정수리 전체 부분이 은은하게 톤이 깔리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 두피 비침이 심하신 분들 집중하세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분은 이마부터 정수리 측두부까지 밀도가 부족하신 분입니다. 풀 라인으로 작업 들어가셨고요. 세미라인보다는 범위가 후두부 중앙까지 추가되시고 총 다섯 번의 tone on tone 작업으로 톤이 더 진하고 입체감이 있습니다. 어, 마지막 케이스는 전체적으로 두피 비침이 심하신 상태고 이 이상으로 두피 비침이 더 심하시다면 삭발 디자인 권장드립니다. 이분은 스칼렌 트렌디 라인 칠 차 시술로 작업을 도와드렸고요. 트렌디 라인부터는 실제 모근을 표현하는 포인트 이펙트라는 기법이 들어갑니다. 자, 이 기법이 들어가면 실제 모근처럼 보이는 오돌토돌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진하고 입체감이 있습니다. 뒤쪽 nape 라인 작업까지 추가가 되기 때문에 모발이식 흉터가 있으신 분들 또는 뒤통수 말단에 두피 비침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더 많은 케이스가 궁금하시다면 스칼렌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이상 탈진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